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8월 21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예레미야 23장 23절로 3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은 원래 정치와 종교가 하나이죠. 원래 하나님의 신정 정치였고 왕정제도가 들어온 뒤에도 왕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런데 갈수록 인본주의에 물들고 인간이 타락함으로 왕이 자신이 진짜 왕인 줄 알고 살아가게 되고 또 현대에 이르러서는 민주사회가 되고 민중이 왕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스라엘과 유다는 정치와 종교가 사회를 지탱하는 큰 기둥이었죠. 앞에서는 왕들의 악행에 대한 경고, 정치적 어떤 악행에 대해서 심판을 한 말씀을 드렸다면 이제 선지자, 제사장들의 악한 행위에 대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23장 9절부터 내용이 이어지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심판이 없을 것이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책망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늘 말씀 속에 충만하시다고 하면서 내가 다 안다. 누가 숨기려고 하느냐 하시면서 25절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당시 예레미야를 빼고 대부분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고 외쳤습니다. 내가 꿈을 꾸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심판이 없을 것이라고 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꿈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경우가 있었죠. 요셉의 꿈을 통해서 장차 요셉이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요셉과 함께 감옥에 갇혀있던 관원장의 꿈은 그들의 운명을 알려주는 정확한 꿈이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었을 때에 다니엘이 또 해석해 주었죠. 그러나 그러한 경우는 특별한 것이고 대부분의 꿈은 자신의 잠재의식 속에 있는 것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 신뢰할 만한 것들이 못 되죠. 천국 백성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신뢰해야 합니다. 꿈에 너무 여러분 연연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이 심히 타락하고 타락한 가운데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선지자들이 거짓 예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걱정하지 마라. 예. 백성들이 진실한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이러한 예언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심히 부패하고 패역한 자들에게 이러한 예언은 거짓된 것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이 죄 가운데 있는데 잘하고 있다. 네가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부모가 없죠. 결국 백성들이 죄를 짓기에 담대해지게 되었고 하나님을 떠나 아주 악한 삶을 사는 것이 연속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에서 말씀을 맡은 자들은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주변에 어떤 반대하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목사도 장로도 우리 중직자도 리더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인기에 영합한 말을 해서 안 됩니다. 36절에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큰 벌이 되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했다. 하나님을 망령되이 사용하는 자, 자기의 마음대로 바꾸어서 자기의 유익한 대로 가르치는 자 심판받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본문의 거짓 예언자들의 몇 가지 특징을 보면 26절 하반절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거짓 선지자들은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합니다. 간교하다는 것은 간사하고 교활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자기의 만족과 욕심, 자기의 형편을 따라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가르치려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이해되지 않아도 손해본다 할지라도 말씀 그대로 전하고 받아야 합니다. 27절 하반절에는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말씀을 증거하는 목적은 듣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선지자들의 가르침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잊어버리도록, 하나님을 떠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가르치려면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고 때로는 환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그대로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 30절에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도둑질한다는 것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말씀 가운데 여러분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이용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골라 골라 먹는 것은, 골라 골라 전하는 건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균형 있게 성경의 전체적인 또 맥락 속에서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 성경의 전체를 보면 균형 있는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복복복만 좋아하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벌받는다, 벌받는다 치우쳐 있는데, 성경 전체의 말씀 속에서 시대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잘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반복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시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이해하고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영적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짓 선지자와 참된 선지자가 말씀을 할 때에 깨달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려먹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으며 영적으로 분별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 성경 전체 속에서 균형 있는 아버지여 말씀을 가지고 균형감 있는 신앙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